그러니까 루크랑 켄 같은 그게 캐릭터가 진짜 어려워. 이게 바로바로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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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지지가 않아, 스탠다드 캐릭터들은. 아, 아 매직 점프 몇 번을 맞네, 맞냐 이거. 아 대공, 아 이거 대공 해야 돼. 아 이거 대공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보이는 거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빼먹은 것도 있잖아요, 대공 못 치는 거. 근데 지금 제가 계속 아 이건 대공 해야 돼요 하는 타이밍에는 나도 지금 대공 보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공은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저도 지금 아키 하면서 장풍캐 안 하다가 장풍 쏘니까 장풍 맞들려가지고 장풍 계속 쏘잖아요, 막. 그리고 아키 장풍이 좋기도 하고. 근데 내가 장풍을 쓰고 싶은 상황은 상대도 뛰고 싶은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마인드셋을 장착을 하세요. 어, 내가 장풍을 쓰고 싶은 상황은 상대도 뛰고 싶은 상황이야. 똑같아요. 그게 맞물려요. 맞물려. 그래서 내가 장풍 쓰, 써야지 할 때 한 번 더 생각해. 참자. 참고 대공 보자. 상대는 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이거 말고는 지금 할 말이 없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 루크 하지는 못하지만 제가 대충 실황으로 보여드릴게요. 마스터리그에서도 되면은 어쨌든 다이아에서도 되는 거잖아. 아, 물론 심리는 그렇지 않지만 <laughs> 심리가 그렇지 않다는 걸 너무 느껴 나는. 다이아 심리와 마스터 심리 완전 달라. 근데 얘는 좀 그런데 얘는 얘는 또, 또 하나를 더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장풍 쓰고 싶을 때 상대는 액션 너클로 온다, 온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 러시 그냥 가는 거야. 아하, 봐봐, 봐봐. 상대 뛰었죠? 내가 장풍 쓰는 타이밍에 떠, 뛰었잖아. 봐봐. 봐봐. 내가 장풍 쓰고 싶어. 그치? 뛰었지? 이번엔 아니었어.
나 썼는데? 나 썼거든요? 어. 봐봐. 상대도 뛰잖아. 상대도 뛰잖아요. 봐봐. 처, 처음에 개막, 개막 점프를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상대도 뛰고 싶어잖아. 봐봐. 뛰잖아. 봐봐. 봐봐. 뛰죠? 봐봐. 또 장풍 쓰고 싶어. 뛰잖아. 봐봐. 또 뛰잖아. 아, 뭐야. 이거 아니잖아. <laughs> 아키, 아키. 뛰고 싶. 그냥 점프를 많이 뛰는 친구구나, 이 친구는. 아. 야샤! 봐봐. 장풍 쓰. 또 뛰고 싶지? 뛰고 싶, 뛰고 싶지? 라이징 어퍼. 뛰고 싶지? 번아웃 때 뛸 수밖에 없거든요? 봐봐. 번아웃 때 뛸 수밖에 없어. 번아웃 때 저, 조금 더 대공을 보세요. 조금 더 대공을 봐. 봐봐. 뛸 거야. 라이징 어퍼. 봐봐. 여기서 장풍 쓰고 싶잖아. 장풍 쓰고 싶잖아. 뛰고 싶지? 뛰고 싶지? 뛰고 싶지? 봐봐. 뛰잖아. 봐봐. 나 장풍 쏘고 싶거든. 봐봐. 라이징 어퍼 하면 얼마나 게임이 쉬워져. 또 뛰, 또 뛰, 또, 또 뛰지. 아. 얼마나 쉬워. 뛴다. 봐봐. 얼마나 쉬워져. 아. 이 씨부랄. 개새야. 진짜 개빡치네 진짜. 장기에프 좋은 예죠. 좋은 예죠. 내가 내가 장풍을 쏘고 싶을 때 상대도 뭐다? 뛰고 싶을 뛰고 싶을 거다. 잘 봐. 개막 점프한다. 난 장풍 쏜다. 계속 쏠 거야. 계속 쏠 거야. 계속 쏠 거야. 계속 쏠 거야. 그럼 점프하잖아. 봐봐. 이렇게 하면 돼요. 봐봐. 봐봐. 또 뛸 거야. 또 뛴다. 봐봐. 내가 장풍 쏘고 싶거든. 또 뛰, 뛰죠? 봐봐. 봐봐. 어떻게 해야 돼? 아, 살려주세요. 뛰, 뛸 거야. 내가 장풍 쏘고 싶거든 지금. 되게 장풍 쏘면 좋은 거잖아. 쏘, 쏘, 새끼야. 잡어. 장풍 쏴. 계속 쏴. 계속 쏴. 아, 봐봐. 뛰잖아. 내가 안 쐈으면 어떻게 됐어? 내가 대공 쳤잖아. 아, 씨발. 이거 봐봐. 이렇게 이렇게 진 거예요. 이렇게 진 거야. 이렇게 진 거예요. 봐봐. 안 뛰었으면, 안 쐈으면 어떻게 됐어? 뭐야 이거.
쏘고 싶다. 쏘고 싶다. 쏘고 싶다. 쏘고 싶다. 나 장풍 쏘고 싶어. 봐봐. 아, 조졌다. 괜찮아, 괜찮아. 난 지르게 이겼거든. 이그세, 이그세. 아, 아 씨부랄 뭐야 이거. 아, 와가메. 아, 씨, 개, 개 씨부랄. 아, 씨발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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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내 게이지 꽉 찼거든요. 장풍 쏘고 싶다. 뛰고 싶죠? 아, 씨부랄 뭐야 이거. 죽었다. 뭐야 이거. 대공이 안 되니까 지금 다 쳐맞은 거잖아. 봐봐. 그쵸? 대공이 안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게임이. 장풍 쏘고 싶다? 장풍 쏘고 싶다 나는. 장풍 쏘고 싶다. 장풍 쏠 거야. 봐봐, 봐봐, 봐봐. 장풍 쏘면 어떻게 돼? 아, 뭐야. 번아웃 되면 뭐다? 더 장풍 쏘고 싶다. 더 두들, 더 두들겨야 돼. 안 되면 그냥 어? 씨부랄. 장풍 쏘고 싶어. 또 쏘고 싶어. 봐봐, 봐봐. 자, 봐, 봐봐, 봐봐. 나 지금 없죠? 게이지 없어. 그러면 벗어나, 벗어나, 벗어나. 장풍 쏘면서 벗어나. 또 뛰고 싶지? 아, 씨부랄. 아, 계속, 계속 게이지 채워, 게이지 채워, 게이지, 게이지 채워, 게이지 채워, 게이지 채워. 아, 씨부랄. 개막 점프할 거야. 난 장풍 쏠 거니까. 봐봐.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계속 뛰어봐. 어어, 썼어. 이거 썼어. 쓴, 쓴 거야. 아, 아, 수브라. 장풍 쏘고 싶어. 장풍 쏘고 싶어. 나 장풍 쏘고 싶어. 뛰고 싶지? 봐봐. 아, 강판 자꾸 자꾸 아키게 나오네. 미치겠네. 장풍 쓰고 싶은데? 쓰고 싶은데? 쓸까? 써, 쓰자. 아, 씨부랄. 아, 안돼. 아, 아, 이거 이 저거 리셋 예상했거든요? 근데 내 손이 안 갔어. 내 손이 안 갔어. 근데 지금 제가 못하고 있는 거는 아키 때문이다. 봐봐. 지금 장풍 쏘고 싶거든요? 이렇게 좀 안전할 때는 계속 써. 이렇게 상대가 점프해서 올 때도 안전하잖아요. 근데 내가 장풍을 지금 썼지? 그럼 상대가 뛴단 말이야. 아, 씨부랄! 개 씨부랄. 이피에서 신경 안 나가잖아, 나는.
꼈는데도 못 쓰면은 죽어야 돼. 봐봐. 봐봐. 아, 근데 나 질러야 되는데. 봐봐. 나 봐, 봐봐. 나 시, 실내가 맞고 지를게. 아, 자, 다시 다시 다시. 이건 내가 점프를 했어요. 아, 뭐야 이건. 봐봐. 나 점프 장풍 쏘고 싶거든요. 좀 이 정도 거리 벌어졌잖아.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아, 씨부랄. 요샤! 아, 씨부랄. 다시 비벼. 이때 질러버려 그냥. 씨부랄. 봐봐. 개 씨부랄. 실내가 죽여버려. 아, 죽여버려 그냥. 안 써도. 아, 나, 나 악기 사용 좀. 장풍 쏘고 싶거든요? 일단 써. 게이지가 없을 때는 채워, 채워야지. 가까이 가서 잡어. 아, 페이크였다. 기가 막히죠? 한 번에! 이렇게 안전한 데서 계속 쏴. 하지마. 실내가 하지마! 어. 내 게, 게이지가 없잖아요? 악기 사용 주죠. 악기 사 질러버려 그냥. 씨부랄. 뒤로 가세요. 오, 씨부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봐봐. 봐봐. 되죠? 하짜! 장풍 쏘고 싶거든요? 아, 씨부랄. 이 사람은 안 뛰어. 안 뛰면 안, 안 하면 되잖아. 아, 몰라. 막 썼어요 그냥. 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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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만해, 이 새끼야. 앞대시를 좋아하니까 계속 약손을 끊어버려. 상대하고 나와의 대화예요, 대화. 아, 씨부랄.
속고마대다 이 새끼야. 그만해. 봐봐. 앞, 계속 대시하잖아. 앞대시하잖아요. 앞대시하잖아. 계속 기다려. 앞대시하다 게, 게, 계속 기다려. 앞대시만. 봐봐. 상대와의 대화라고 했어요 분명히. 질러버려 그냥. 질러버려 그냥. 뭐 해야 돼? 몰라 난. 몰라 그냥. 아, 상대하고 대화라니까 대화. 몰라. 이겨버려 그냥. 씨, 몰라. 그러니까 보여드렸죠? 자, 됐죠? 여기까지입니다.